언니는 와봤잖아. 그래, 언니는 했어, 준비했어.
야식 그리고 상품 우리 먹방 특방 비제이가 되신
네, 안녕하세요. 낚시 비제이 팀쎈언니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제가 매번, 매일같이 삼백육십오 일 밖에서 야외 방송으로 고생하시는 낚시 비제이분들 대신해서 받는 상이라 생각하고 어, 낚시 방송에 많은 관심과 또 많은 사랑 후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어? 유명 포인트에는 지금 휴일이라서 정말 많은 도사님들이 계셔가지고 자리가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외딴데로 이동을 했어요. 카고 원투랑 일반 원투. 하도 옥수수 옥수수 해가지고 뭐 아니면 도사 이러고 옥수수까지 샀어. 혼무시 두 통 잡고 지렁이 한 통에 밑밥 밑밥 하나 반 말고 오늘 만반 준비하고 왔어요. 오늘 마지막 승부. 빠바밤 빰빠바밤. 아이 진짜 이렇게까지 했는데 안 나오면 없는 거야. 자, 여러분 시작할게요. 다 채비 끝났고 빠르게 빠르게.
애기야 가자.
좋아요, 좋아요. 즐기다가 갈 것인지 고기를 잡고 갈 것인지. 옥수수를 딸까요?
쭈빼기.
어? 음, 아, 맛있는데?
꼰대.
음, 이거 내가 먹어야겠는데? 감자기 주지 말고. 야, 먹으면서 할게요. <laughs> 목줄을 일 점 오 정도, 일 점 오 정도 줬거든요. 일 점 오. 성대! 성대이스! 성대이스! 나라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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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라라. 얘는 방생할게요. 억울하대, 자꾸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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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있어. 잘가. 첫수! 첫수! 뚝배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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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수수 한번 껴볼게요.
어, 수시로 갈게요, 수시로. 어, 지금 밑밥 소리 맞았어. 어, 힘을 너무 줬나봐. 밑 걸릴까봐. 폭탄이 날라오는 줄 알았네. 자, 이번에는 밑밥에다가 새우랑 옥수수랑 이렇게 해서. 아, 흰 바지 보니까 돼지처럼 나오는 것 같아요. 저 말랐거든요, 여러분. 근데 이게 약간 두꺼운 기모라서 그래 보이는데 저 말랐어요, 여러분. 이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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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여러분 보여드릴게요. 카고에다가 목줄 일 점 오 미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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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진짜 짜증나. 아, 씨. 계속 같은 자리만. 국물이 엄청 달콤해. 굉장히 달콤해요. 어? 원투 입질 왔어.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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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, 이거, 밑, 밑밥 넣은 거 밑밥하고 입질 왔어. 잠깐만. 안 돼! 뭐야. 아휴, 진짜 이것들이 아주 짜증나겠네. 자, 카고 다시 할게요. 어, <laughs> 어, 잠깐만. 어, 밑밥, 밑밥 폭탄 또 날라왔네. 어, 깜짝이야. 여러분 괜찮으세요? 괜찮으시죠? 어, 나 깜짝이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지렁이통. 지렁이통 날릴 뻔했다.
얘 미친년, 미친년, 국제미쳐.
맛있어. 국물 맛있다, 국물.
아, 더워. 어, 날씨 너무 더워. 안에, 안에 이거, 이렇게, 아이고, 아이고. 그 발열조끼 입었는데 너무 더워. 안에 발열조끼 열이 막 나니까 땀나요, 지금. 오는 뭐야? 오, 벗어? 오는 뭐야, 오늘. 지렁이 주신 거 맞아? 남의 집, 아, 따가! 어, 씨, 아파. 어, 깨물었어. 와. 한 대 맞고 가. 와. 입질 맞네, 입질 맞네. 노래미. 아, 노래미, 노래미. 입질 맞았네, 노래미, 노래미. 에이, 노래미 새끼, 씨, 한 대 맞아. 뚝배기 날릴게요. 뚝배기! 띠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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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 제발! 제발! 벌써 입질 왔어, 벌써 입질 왔어, 벌써 입질 왔어, 왔어, 벌써 입질 왔어! 던지자마자 입질 왔어! 제발 좀! 던지자마자 입질 왔어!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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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! 제발, 제발! 제발, 제발! 던지자마자 입질! 뭐야, 얘 뭐야? 얘 뭐야? 아이씨, 노래미 새끼. 아, 와, 던지자마자 입질 와서 돔인 줄 알았어. 아, 짜증나. 아야, 진짜.
정말 그때는 깡패가.
아, 이번에 피팅 타임 뒤졌다, 진짜. 내가 봐도, 아. 어, 아니, 아니. 여러분, 얘 노래미 아니지 않아? 얘 놀래미예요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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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, 뚝배기. 가! 다시 오지 마! 아이, 지긋지긋해. 서에 있어도, 아이, 줄도 다 꼬아놨어, 이 새끼가. 가기 전에 여기 주변은 제가 다 청소하고 갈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, 여러분. 주변 청소는 제가 다 하고 가니까. 자.
어? 입질 왔다, 입질 왔다. 아, 살짝 살짝 먹었어, 근데. 아, 아씨, 노래미 새끼. 와, 진짜! 가! 오지 마. 쭉! 빼기. 도전은 멈출 수 없다. 도전은 계속된다! 집에서 초리 고치고 찌낚시로 해가지고 여러분 제가 찌낚시로 하는 거 어, 보여드릴게요. 감생이는 오늘 아니어도 다음에 또 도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기 때문에 그때 또 하고. 빠이빠이. 오, 사, 삼, 이, 일, 땡.